지금 삼십 킬로그램 잡아온 거예요.
아, 어, 놀래미를요? 지금, 지금 막 잡아오신 거라고요?
한 십 분 됐어요.
야,
어휴. 바로 사는 걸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한 시간 정도 숙성시켰다 해야 가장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수산물사랑꾼 수원맨입니다. 바닷가를 돌아다니다 정박해 있는 배들이 보이거나 수산물 센터가 보이면 그게 어디든 들어가 둘러보고 하나쯤 맛도 보는 것이 제가 주말에 하는 취미생활인데요. 오늘은 경기도 안산에 있는 방아머리 선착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이거 방아머리 선착장은 어, 서해 쪽에 있는 섬 덕적도나 자월도를 들어가기 위해서 어, 배를 타는 곳인데요. 그 바로 앞쪽에 수산물 직판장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행복호 다 배 이름인가 보다. 여기 백일호, 인선호, 아, 농어. 시- 좀 시세도 좀 물어봐도 될까요? 예. 대부 일 호. <laughs>
여기서 드시는 분들 좀 하면은 여기서 놀래미 이제 자연산을 잡아온 지금 삼십 킬로그램 잡아온 거예요.
예. 아, 어, 놀래미를요? 지금, 지금 막 잡아오신 거라고요?
한 십 분 됐어요.
이야.
지금 막 십 분도 안 된 애들이에요, 이거는.
아, 막 잡아갖고 오신 거라고?
십 분, 십 분도 안 돼서.
이야. 아, 좋네.
그렇죠. 예.
지금 이거는 그럼 여기서 먹고 가는 건 키로 어떻게 해요?
요건 이제 키로에, 지금 이제 이 회값이라는 게 한 사 년 전 그대로 우리는 못 올리고 있는데, 요건 키로 오만 원, 또 농어, 농어 키로에 육만 원, 그 다음에 이제 돔, 돔, 돔 여기 큰 거 있잖아요.
예. 예. 키로에 오만 원. 농어는요? 키로에 육만 원. 돔. 아, 아, 요거, 요것도 지금 여기서 자연산 잡아갖고 온 거예요?
음, 어, 그것도 이제, 예, 요것도 이제 키로에 요, 요, 제일 빨라간대. 이제 얘도 이제 키로에 육만 원.
키로에 육만 원.
예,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요게 이제 요거는, 요거는 이제 여기서 나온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제주도, 제주도에서만 이제 비행기, 비행기 타고 오는 찰광어.
아, 찰광어. 예.
요것도 이제 키로에 육만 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도다리 새꼬시.
키로에 육만 원. 도다리, 예.
예, 새꼬시 요거는 키로에 오만 원.
이건 강도다리잖아요.
그렇지.
요 양식이잖아요, 요거는.
예, 그건 이제 오만 원.
예.
그 다음에 이제 양식 우럭도 오만 원. 일반 광어도 오만 원.
아, 요건 다 양식이고.
어, 지금은 이제 자연산이 안 나올 테니까.
아. 그럼 요 놀래미만 지금 잡아갖고 오신 거예요?
지금은 그렇다고 봐야죠.
아.
나오는 대로.
요쪽은 자연산들이고.
예. 이것도 다 놀래미 자연산이에요.
음.
똑같이.
여기에 있는 것들은. 음.
근데 요새 놀래미가 살이 진짜 좋아.
예. 어, 이거 지금 해삼은요?
해삼은 이제 키로에 육만 원.
키로에 육만 원이요?
뭐 옆에 낙지는 이제 여기 한 사라에 삼만 원.
지금 낙지 여기는 저기 중국산이죠?
중국산. 그럼, 그치?
아.
조개찜은 이제 소라까지 모둠으로 해서 이제 오만 원.
아. 그럼 여기는 다 이렇게 각각 이렇게 배를 가지고서 운-, 운영을 하시는 거예요? 아.
정해져.
여기는 이렇게 원산지 표시 이렇게 다 해놓으셨구나. 보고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러세요? 예, 예.
예. 여기는 쉬는 날이 있어요? 월요일 날? 항상 월요일 날은 쉬는 날이고.
자, 전화 주시면 예약을 하면 해드릴게요.
예. 아, 그래요? 아, 여기도 어종들은 비슷하구나.
거의 다 똑같아요.
그쵸? 다 잡아오는 게, 서해 쪽에서 잡혀오는 게 다 비슷비슷하니까. 아, 여기도 물회, 덮밥. 음. 지금 여기 몇 집, 지금 몇 집 정도 이렇게 운영하세요?
다섯 정도.
다섯 집? 아, 야. 저 안에 손님 있으세요?
아, 와, 이렇게 좀 대부. 여기 가격표가 이렇게 다 돼 있구나. 아, 야, 안에 이제 물 들어왔을 때는 view가 상당히 좋겠는데요?
네.
음. 아, view 좋다.
저희는 우리 아저씨 사진이 우리 집밖에 없으니까 찾기 좋아요.
사장님이 미남이신데?
네. 네. 우리 집밖에 없어.
<laughs> 이게 몇 년 전 사진이에요?
십 년 전에.
십 년 전?
이 가게가 십 년 됐거든요, 지금.
<laughs> 아, 여기서 경매하지 않아요?
뭐 여기 나가서 해야죠.
그쵸, 나가서요.
수협 가서, 예, 수협에 나와서, 예, 나와서.
수협에서. 아, 요즘, 요즘 경매 하나요?
여기는 저 골목이 돼서요.
예.
팔월 이십일일부터예요.
팔월 이십일일부터 경매한다고요? 아침 경매 시간은 몇 시에?
보통 아홉 시 반에.
아홉 시 반에? 그러니까 저기 오이도에서 계신 분들도 여기 와서 경매 받아갖고 가시죠?
예.
음. 아, 자, 어성호. 아, 여기가 예, 예, 예.
저 선착장 끝쪽이 경매장인데 지금 경매를 진행하지 않고요. 저 멀리 보이는 인천신항 오이도 이제 나래 휴게소가 탁 트일 만큼 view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 저기 오이도.
자, 이 선착장 바로 앞쪽, 어, 앞쪽으로는 이제 방아머리 해수욕장인데, 아, 많은 분들이 갯벌 체험과 바다를 즐기려고 많이들 나오셨습니다. 자, 막 잡은 놀래미를 그냥 스쳐 지나갈 수가 없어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해 쪽에 가자미 물회가 있다면 서해 쪽에 놀래미 물회가 있다는 사장님의 말씀을 믿고 놀래미 물회 주문해봤습니다.
예, 예. 자, 여기 이제 대부이도에서
물회 하나 해드려?
물회 하나만 좀 먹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 매주 월요일 휴무. 어, 바다가 딱 보이네요, 이렇게. 좋네.
여기는 해남 부산 내지
와, 여기 진짜 가을에 오면 기가 막히겠다. 지금 오늘 좀 더워서 그러지. 어? 응? 가을에 오면 기가 막히겠는데. 그 지금이 놀래미가 많아서 물에 놀래미가 들어오는 건 또 다른 때는 놀래미 말고 다른 물회가 들어올 때도 있어요?
놀래미, 놀래미 뭐 예를 들어서 놀래미가 없다.
네.
그럼 이제 광어로 하거나
광어로? 아, 직접 이렇게 회를 다.
여럿이가 여럿이가 시키면은 광어도 대광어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걸로 큰 걸로.
네. 아,
근데 놀래미가 거의 떨어지진 않아요.
아, 그래서 서해는?
거의 있어요. 근데 예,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그냥 맞춰놓죠.
어,
음. 바로 살은 거 밑에서 냉장고로 한 시간 정도 숙성시켰다 그러면 가장 맛있어요.
저 숙성이 좀 돼야죠.
네, 한 시간 정도 이상 제가 미리 예약을 하면은 한 두 시간 정도 숙성시켰다 그러면 맛있죠.
네.
좀 시원해지고 시원해.
자, 먹음직스러운 물회가 한 그릇 나왔습니다. 이제 김을 살짝 걷으니까 놀래미회 한 접시를 그대로 쏟아놓은 듯 듬뿍 들어간 놀래미가 보입니다. 놀래미 물회라는 이름대로 놀래미 회만 한가득입니다. 이것은 회무침이 아니지만 회가 너무 많은 관계로 이제 국물이 보이지 않아 일단 회와 야채만 크게 한 젓가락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싱싱한 놀래미의 쫄깃함과 사각거리는 야채, 그다음에 달달한 초장의 맛이 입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시원한 물회 한 그릇, 여름에 최고 아닌가요? 자, 여기는 또 밥도 말아 먹을 수 있어서 한 끼 든든하게 먹었습니다. 자, 바로 앞쪽에 있는 여객터미널도 둘러봤습니다. 자, 주로 이제 덕적도와 자월도행 여객선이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자, 이곳은 이제 차를 싣고 가시는 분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자, 저도 이제 기회가 되면은 이 덕적도를 한번 가려고 좀 계획을 좀 세우고 있습니다. 여객터미널 이용하시는 분이 예상보다 많았습니다. 이곳 방아머리 현재 수산물 센터는 배편을 기다리실 때 간단히 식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고요. 해수욕장에 놀러 오셔서 어, 회를 포장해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어민들께서 직접 잡은 자연산을 주로 판매하시는데요. 여름에는 이제 금어기 생선들도 많고 어획량도 적어서 어, 지금 이제 양식도 이제 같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전에 주차장이 협소해서 불편했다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지금 이제 주차장도 어, 좀 확장을 해가지고 주차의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맨의 수산물 사랑은 계속됩니다. 가시는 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